어, 그래. 어, 나도 반갑고. 어, 혹시 남는 나사 있나? 어디 보자. 오늘 오전에 두 탕, 오후에 세 탕. 어, 커피 한 잔 정도 사치불해도 되겠네. 혹시 우리 대장님 못 보셨나? 아까 그 뭐 후추, 고추, 상추, 카레맛 파이 네 개 졌는데, 아이, 갑자기 사라져서 말이야. 둥지의 야경은 언제 봐도 근사하지. 저 많은 빛들 중에 내 것이 없다는 게 문제지만. 이봐. 아이, 그 시계 소리 때문에 괜히 초조해지는데 그 담배 정도는 마음 놓고 피게 해줘. 아유, 그 보수만 제때제때 받으면 돼. 뭐 못하면 그 쓸만한 고철들로 줘도 괜찮고. 어? 아, 잠깐만. 아, 이게 어? 아유, 아, 아, 괜찮아. 가끔 뻥날 때가 있어서. 어? 아니, 근데 왜 이렇게 멀찌감치 떨어져 있나? 응, 뭐 그때그때 팔을 바꿔 끼는 편이야. 아, 이게 원래는 불 붙여주는 용도의 팔도 있었는데, 아, 잘못하다가 수염을 태워 먹었지 뭐야. 하, 당신 나랑 좀 잘 맞는 것 같은데 이번 의뢰 끝나고도 또 써먹을 일 있으면은 우리 대장 통해서 연락 줘. 혼자 두지 마. 나 은근히 외로움 타는 성격이거든. 응? 음... 아, 나 이곳에 계속 붙어있을 생각은 아니었는데. 책임져 주는 거야? 어디 가는지는 관심 없어. 안내나 해줘. 어, 팔 배터리 교체 했었나? 어, 점검할 거라도 생긴 거야? 시동 걸어볼까? 할만하네. 아이고야, 살살해줘. 어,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. 팔에 아, 자폭장치 업그레이드 해둘걸. 아, 뭐 이 정도 가지고 우쭐해 하진 않아. 아, 아이고, 아이, 오늘따라 팔이 왜 이렇게 뻐근한 거야. <laughs> 음, 음. 이 정도는 해줘야지. 뭐? 아, 추가 수당 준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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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양은 안 할게. 에, 참, 이 팔에 윤활제가 제대로 안 먹어서 아, 좀 삐그덕거렸어.